다음으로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라이트는 full LED 헤드램프로 적용되어 있는데요. 주행각에 따라 빔 패턴이 변동이 되기 때문에 야간 운행 시 시야 확보에 유용한 옵션입니다. 상처나기 쉬운 라이트 쪽 습기 차거나 스크래치 난 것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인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개선된 2018년 형식의 제네시스 EQ900 3.8 모델을 준비했는데요. 연식과 주행거리 적당하고 전 차주분이 너무나 관리를 잘 하면서 이용을 했기 때문에 자신있게 추천하는 차량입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기 때문에 각종 편의 옵션이 충분한데요. 여기에 썬루프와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까지 추가 적용되어 있어 옵션에 대해 큰 아쉬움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스마트 센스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13만 4,656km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이런 핸들 컨디션도 보시면 굉장히 깨끗한 것을 보일 수가 있는데요. 좌측에 블루투스 기능 이용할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동 가능한데요. 전방 추돌 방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는 아날로그 시계가 있는데요. 프론트 에어컨, 각종 매뉴얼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고요. 차량 키는 아쉽게도 일반 스마트 키 하나가 있습니다. 2018년식 제네시스 EQ900 3.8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의 차량입니다. 각종 편의 옵션이 충분히 적용되어 있어 옵션에 대해 큰 아쉬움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외관뿐만 아니라 내부 컨디션 또한 너무나 양호하기 때문에 적극 추천하는 차량입니다. 연식과 주행거리가 적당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컨디션이 너무나 양호하였는데요. 출고 당시 신차 가격은 약 9,300만원가량 했었지만 지금은 사용감과 세월이 지나 큰 부담 없는 가격으로 호사를 누릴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부족한 설명이지만 항상 관심 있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꾸준하게 좋은 차 가성비 좋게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